자, 여기 여러분들 H입니다. 모든 섬을 다 점령하고 <laughs> 모든 걸 다 하고 <laughs> 어디 보자, 잠깐만요. 여기 보게 되면은 골든 머신이라고 있네요. 저번에 댓글에 친구가 말해줬거든요. 일단은 craft all, 잠깐만, 펫의 craft all, craft all best로 장착 이렇게 돼 있고, 어쨌든지 지금 중요한 거는 우리 환생을 max까지 찍었습니다. 사실은 그때 저번 영상 찍었을 때 얼마 안 지나고 찍기는 했는데 약간 펫까지 맞추고 싶었는데 도저히 우리 여기 넘어가게 되면은 넘어가자라. 넘어오게 되면은 여기에 void machine이 있는데 void machine에다가 뭘 하질 못하겠어. 크래프트 뭐 나오는 게 없습니다. 지금 끼고 있는 거를 어디 보자. 장착을 해제를 한 번에 하는 게 없나? 이런 식으로 좀 풀어줄게요. 지금 max 사이즈죠? 어쨌든 이런 식으로 좀 풀어줬는데 안 나와요. <laughs> 이거 아시는 분 있으면 좀 알려주세요. 미치겠어. 저걸 만들어야 될 것 같은데. 뭔가 void pet을 만들어야 되는데 이거 secret pet 뽑아야 되는 거야? 뭐야? secret pet이 있기는 한 건가? 싶기도 하고. 어쨌든지 좀 그런 상황입니다. 현재 계속해서 뭐 조합은 하고 있지만은 void pet이 뭔지 모르겠습니다. 어디 보자. 혹시 얘네들이 또 뭐 어떻게 할 수가 있나? 할 수 있는 게 없네요. 어쨌든지 지금 그 다음에 우리 환생을 넘어서 81B까지 모았습니다. 엄청난 죽방 파워를 모았죠. 지금 보게 되면은 요런 느낌? 요런 느낌? 요런 느낌? 요런 느낌이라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혹시 열심히 했으니까 랭킹에 들지 않았을까? 한번 우리 한번 구경하러 갑시다. 어디 보자. 저쪽에 천맵에 가면은 약간 랭킹판 같은 데가 있거든요. 뒤로 가지고 뒤로 가지고 뒤로 가지고 뒤로 가지고. 아, 저 void machine <laughs> 저걸 모르겠네. 잠깐만. top 5 환생. 아, 이거는 랭커에 들 수밖에 없네요. 같은 25니까. 뭐야, 소드 파이터. 아, 죄송합니다. <laughs> 소파시가 떴네. 약간 요런 느낌. 화면을 내릴 수가 없네. 더 아까 내려가더니 여기 볼까요? 여기도 어떻게 화면을 내릴 수가 없네?
내 정보를 볼 수가 없나? 소파시처럼? 잠깐만, 이거 뭐야? 50 힘. 아, 왠지 여기 있을 것 같은데? 내려간다. 붙으니까 내려간다. 어? 저 여기 있습니다. <laughs> 랭커가 된 H 보이십니까 여러분들? 여기 있네요. 33등에. 아, 저 void machine 그것만 좀 할 줄 알면은 더 완벽할 것 같은데 그게 아쉽네. Top 50에 있고 또 어디 랭킹판 같은 게 있던 것 같은데. 아, 여기도 랭킹판 있네요. Win 50. 아, 이거는 비단이라서 붙어서 해야 되나? 아까 붙어서 하니까 내려갔던데? 아, 된다. 이건 비단이네요. 제가 벽을 잘 안 부셨거든요. 벽만 열심히 부순다 그러면 몇 시간만 부숴도 이거 될 것 같은데? 딱히 부수질 않았거든요, 벽을. 올라가는 게, 아, 찌끔찌끔 올라가네요. 어쨌든 <laughs> 이것도 좀 냅두면 될 것 같습니다. 어쨌든지 요렇게 일단은 랭커는 찍었는데, 아, 이걸 계속 뽑는 게 맞을 것인가 고민이 되네요. 저 void machine이 뭔지를 모르겠네. Void machine 일단 코인으로 애들이 조합을 해도 안 되거든요. 혹시 아시는 분이 있으면 알려주시기 바랍니다. 잠깐, 얘가 void잖아. 아까 근데 void machine 아니야? 이러면 얘 들어가야 되는 거 아니야 저기에? 왜 안 되지? 미치고 팔짝 뛰어버리겠네. 어쨌든 여기까지 하도록 하면서 이거 펫을 계속 뽑는 게 맞는 건지, 여기 secret pet이 있는지, 일단 secret pet이 있으면 표시가 되지 않을까 싶기도 한데 창고도 일단 빨리 차버려. 아직 안 찼네. <laughs> 어쨌든 여기까지 하도록 하면서 랭커는 H였습니다.